자, 약취절도죄와 사기죄를 구별하는 기준. 자, 재밌는 사건입니다. 잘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형법상 절취란 타인이 점유하고 있는 자기 이외의 자의 소유물을 점유자의 의사에 반하여 점유를 배제하고 자기 또는 제3자의 점유로 옮기는 것을 말한다. 절취는 의사에 반해서 점유를 배제하고 자기가 가져온 것이다. 이에 반해서 기망의 방법으로 타인으로 하여금 처분행위를 하도록 하여 재물 또는 재산상 이익을 취득한 경우에는 절도죄가 아니고 사기죄가 성립한다. 속여서 나 줘 해서 주게 만든 거예요. 그거는 절도죄가 아니라 사기죄다. 이게 절취와 편취, 사기죄를 구별하는 기준이죠. 사건의 사실관계 보시죠. 매장 주인이 매장에 유실된 손님의 피해자의 반지갑을 습득한 후 또 다른 손님인 피고인에게 이 지갑이 선생님 지갑이 맞느냐라고 묻자 피고인은 내 것이 맞다 라고 대답한 후 이를 교부받아 가져갔다. 자, 주인이 지갑을 보고 이거 혹시 선생님 지갑 아니에요? 라고 묻자 피고인은 자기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내 것이 맞다 라고 속인 거죠. 이에 속은 매장 주인이 교부했습니다. 아, 가져가세요. 처분 행위를 한 거죠. 따라서 절도가 아니고 사기죄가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대법원은 매장 주인이 반지갑을 습득하여 이를 피해자를 위해 처분할 수 있는 권능 내지 지위를 취득하였고 이러한 권능 내지 지위에 기초하여 반지갑의 소유자라고 주장하는 피고인에게 반지갑을 교부한 것은 사기죄에서의 처분행위에 해당한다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주의적 공소사실인 절도 부분은 무죄로 판단하면서 사기 부분을 유죄로 인정한 원심 판결을 수긍했습니다. 속여서 처분행위가 있다. 절도 아니고 사기죄다. 자, 사실관계 잘 정리해 두시죠. 자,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